이번 영상에서는 일상 속에서 쉽게 저지르게 되는 안 좋은 식습관 열 가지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급하게 먹는 습관. 현대사회에서 시간에 쫓기는 일상은 많은 사람들이 식사를 서두르게 만듭니다. 빠르게 식사하면 제대로 씹지 않게 되고, 이는 소화 효소의 분비를 감소시켜 소화 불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또한 포만감을 느끼기 전에 과도한 음식을 섭취하게 되어 과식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식사 건너뛰기. 바쁜 일정으로 인해 식사를 건너뛰는 것은 혈당 수치를 불안정하게 만들어 에너지 저하와 기분 변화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장기적으로는 신진대사를 느리게 하여 체중 증가의 원인이 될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과다한 간식 섭취. 작은 간식이라도 칼로리가 높은 음식을 자주 섭취하면 하루 전체의 칼로리 섭취량이 증가합니다. 특히 설탕이나 지방이 많은 간식은 비만과 같은 건강 문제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네 번째, 가공식품의 과도한 섭취. 가공식품은 편리하지만 일반적으로 나트륨, 설탕, 포화지방 및 인공 첨가물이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러한 성분은 심혈관 질환, 당뇨병, 비만 등 다양한 건강 문제의 위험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다섯 번째, 카페인 과다 섭취. 카페인은 적당히 섭취하면 집중력 향상에 도움이 되지만 과도한 섭취는 수면 장애, 불안, 고혈압 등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일일 권장 카페인 섭취량을 초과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합니다. 여섯 번째, 식사 중 디지털 기기 사용. 티비, 스마트폰 등을 사용하며 식사하면 음식에 집중하지 못하고 자동적으로 더 많이 먹게 됩니다. 이는 무의식적인 과식으로 이어지며 비만을 촉진할 수 있습니다. 일곱 번째, 물을 마시지 않는 습관. 물은 체내 대사와 독소 제거에 필수적입니다. 충분한 물을 마시지 않으면 신체 기능이 저하될 수 있으며 때로는 갈증을 허기로 오인하여 과식의 원인이 되기도 합니다. 여덟 번째, 식후 바로 눕기. 식후에 바로 눕거나 앉아 있으면 중력의 도움을 받아 식도로 역류하는 위산의 양이 줄어들지 않아 산성 역류나 소화 불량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식사 후에는 최소 이십사 시간 동안 서서 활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홉 번째, 과도한 당분 섭취.
당분이 많이 들어간 음식을 자주 섭취하면 혈당 수치가 급격히 상승했다가 빠르게 떨어지게 되어 에너지 불균형과 인슐린 저항성을 증가시킬 수 있습니다. 이는 당뇨병과 같은 만성질환의 위험을 높일 수 있습니다. 열 번째, 식사의 다양성 부족. 비슷한 종류의 음식만 섭취하면 특정 영양소가 과도하게 또는 부족하게 섭취될 수 있습니다. 식단에 다양한 음식을 포함시켜 모든 필수 영양소를 균형 있게 섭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오늘도 건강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며 작은 습관들이 모여 건강한 신체를 유지한다는 것을 잊지 마세요. 내 몸을 아끼고 가꿀 수 있는 건 내 자신뿐이라는 것을 명심하세요. 감사합니다.